지금 전화로 파악해야 되는 부분이라 가지고.
어디 전화로 하고요?
그러니까 크게 막 이분들은 몰라, 직접 몰라가지고 다른 시도에서도 투표용지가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없어서요. 편의시설이 안 돼 있어서 못 올라가서 투표를 못 하고 있어요.
이럴 때마다 어떤 생각 드세요?
국민이 아니죠? 네. 국민, 모든 국민을 위한 투표를 편의를 만들겠다라는 게 당연한 거고요. 당연한 국민의 권리인데 그 국민의 권리를 계속 수없이 말을 해야만이 어, 만들어지고 권리가 보장되니까 아, 이거 나는 이거 대한민국 국민 아니구나 그 생각이 들죠. 투표하러 왔다가 한 시간 가까이 지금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선관, 영등포 선관위가 오겠다 그랬는데 안 오네요. 그리고 아무도 관심이 없네요. 그리고 참 투표하러 와가지고 저를 그냥 빨리 하고 가서 일 보러 가야 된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투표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선거관리위원회 그 일인데 애초에 그 투표소 장소 선정부터 좀 문제가 있는 거죠, 사실.
아유, 나
지금도 보면 이게 일 층에 설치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민원실을 잠깐 뭐 하루만 뭐 이 층에서 민원을 받으면 되는 건데 그런 고려를 안 한.
구청이 더, 구청이 더 가까운데 여기 오신 거죠. 그죠? 구청에 더 가까운데 참관인하고 그 참관인하고 올라가는 거예요?
같이 올라가요. 참관인하고 직원하고.
제 본인은 안 가고요?
본인이 지금 못 올라가시니까.
그걸 왜 못 올라가는 거죠?
이 층이니까는
왜 이 층으로 해놓으셨죠?
장소가 없어요.
장소를 없는 걸 만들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올라가서 보시, 아니, 그거는 저희가 어떻게 못해요. 선관, 아니, 저희가 못하는 게 선관위에서 모든 것을 하니까 우리는 다만 여기 장소 제공만 해줬을 뿐이에요.
아이고, 왜 못하세요? 선관위 오시라 그러세요. 선관위 선생님 계시네요.
예?
그러니까 저
또 계시네요.
선관위, 그러니까는 저희는 장소 제공이 선관위인데,
네, 장소 제공을 하신 분이 말씀하실 건 아닌 것 같고 선관위가 준비를 하신 거니까 선관위에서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는 선거가 저기서 오신 거죠?
왜 이렇게 이런 자리에다 장소를 마련하셨어요? 그죠?
그 원래대로 보통 그 하는 곳에서 같이 하고 싶다는 거잖아요.
그럼 당연히 그래야 되는, 하고 싶은 게 아니라 해야 되는 게 권리죠.
근데 여기는 예, 그러니까 여기는 그 승강기가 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왜 여기 승강기가 없는 곳에 마련하셨어요?
없는 곳이 많아요.
다, 다, 다 닫고 내려오셨어요.
그러니까 올라가실 수는 없잖아요, 지금 상황이. 여기 승강기가 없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분이랑 저랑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나는 더 이상 여기서 투표를 못하고 가야 되겠어요.
이분인데요.
구청에서 나온 것도 아니고 어디 시설에서 차 하나 빌려가지고 나오셨군요.
예, 안녕하세요. 지금 아 저희가 어 예, 그렇습니다.
선관위 담당자이세요? 저는 지금 여기서요 와가지고 지금 한 시간 넘게 지금 이러고 있거든요.
예, 예. 아, 예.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요.
그거에 대해서 왜, 왜 앉아 있으신 거예요 그러면?
예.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왔으니까 이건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네.
양해는 필요 없고요. 저는 이제 가야 됩니다.
예.
여기 오신 분들 보니까 노인분들, 장애인분들 오셔서 말 한마디도 못하시고 여기서 그냥 꾸준히 기다리시다가 투표하고 가시더라고요.
아. 그럼 그러면 예. 예.
저는 비장애인과 똑같이 평등하게 투표할 수 없다면 저는 여기서 투표하지 않겠습니다.
이게 지금 예.
그리고 저는 왜 투표하지 않냐면 제가 원해서 투표하는 게 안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여기서 제 기본적인 권리가 보장될 수 있는 그런 것이 정당한 편의가 제공되지 않았기 때문에 안 합니다.
그래서 예. 예, 예. 예.
못하는 겁니다. 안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예, 그 선생님이 좀 불편하시더라도 저희가 그 예, 예,
아시겠습니까? 저는 지금 이미 시간이 약속 시간이 있어서 가야 되고요. 저는 저 차를 타고 저는 다른 곳에까지 가서 투표할 생각 없습니다. 전 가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 분명히 말씀드리는데요.
예, 예.
이거 지금 있는 장애인에게 여기 지금 저 오늘 저 같은 사람은 와가지고 딱딱거리니까 말이라도 하는데.
어, 그래서 그러니까 저거는요 지금 세팅이 다 됐고 그 다음에 저거는
아, 일 층으로 못 내리신다는 말씀이신 거죠?
전산망을 옮길 수가 없어요.
예 회의실이 왜냐면 일반인들이 뭐 마찬가지지만 여기 좁거든요. 그래서 좀 회의실 넓은 데에다 설치하다 보니까 예 그리고 제 공간이요.
그러니까 제 말씀은 일 층의 민원실을 이제 정리를 하고, 예, 공간을 정리를 하고 투표소를 일 층으로 내리는 건 안 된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그거는 지금 당장은 어렵습니다. 저희가 사후 계산을 해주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지금 오늘 저 위층에서 미리 일반 선거인들도 많이 오시기 때문에 그래서 설치를 한 건데 저희 아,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건 내일, 토요일 말씀드린 거예요.
내일 토요일.
내일은 왜냐면 어렵습니다. 왜냐면 아, 일반 내일 또 선거권자들 많이 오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
그럼
네, 그러니까 일
층에 내일은 왜 안
엮여봐가지고
층을, 일 층으로 변경되는 거 왜 안 된다는 거죠?
되냐고요?
왜냐면 여기가 좀 협소하잖아요. 그 넓은 데를 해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전화만 주시면 차, 예, 차량이 왔기 때문에
아니, 이 층 공간이나 일 층 공간이나 같은 건물인데 어떻게 협소하다는 말씀이세요?
아니요, 여기 좀 좁잖아요.
지금 여기 이게 할 수 있는 공간이 아니잖아요.
협소해서. 예, 그거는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데가 많아요?
네, 예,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분은 그나마 자기 권리를 이렇게 강하게 주장하고 문제 제기를 하니까 이 사람들이 와서 하는 거고, 대부분은 그 가버릴, 가버리는 거 아니에요, 그냥.
네.
못하고, 못 올라가니까. 근데 그런 규정은 없나 봐요?
다른 분들이 와가지고 대신 이제 찍어주고 뭐 일 층에서 기다리면 참관인들이 와가지고 대신 그렇게 해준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걸 이제 좀 싫어한다고.
음,
어휴.
싫어하죠, 당연히. 그 사람들은 싫어하겠지. 대신 찍어준다고?
네, 여당 야당 지정한 분들이 와가지고 이제 같이 뭐 해가지고 주민등록증을 딱 주면 가져가서 이제 뭐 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한다.
음,
네, 저 선관위원 직원이 뭐 나쁜 분은 아니겠지만 굉장히 잘못된 표현을 쓰고 있어요.
네.
일반인이라고.
일반인, 그럼 뭐 장애인들은 이반인가요?
예.
비장애인 이렇게 쓰지 않고 일반인, 그렇지 않은.
예. 이 장소를 선정할 때 머릿속에 몸이 불편하거나 장애인이거나 아니면 뭐 거동이 불편한 노인들이나 멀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규정상으로도 일 층이어야 한다든지 뭐 이 층일 경우에 반드시 엘리베이터가 있어야 된다든지 그런 규정이 있을 텐데 그게 없는 거죠, 지금.
네.
저렇게 강하게 주장했는데도 결국 못 올라간 거 아니에요.
네.
응? 방법이 없으니까. 투표소를 개선했으면 좋겠다 하는 요구는 하나.